뭐 그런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거리가 생겼고 나아가지 못하고 왜곡에 빠진 사람 특징이 분노가 많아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그 왜곡에서 굉장한 피해의식이 오거든. 왜냐하면 왜곡은 본질적으로 나는 잘못이 없다라는 거야. 나의 상황도 잘못된 게 없고. 근데 자기 인생은 만족스럽지 않아요. 그럼 모든 잘못은 어디에? 주변에 있는 거예요. 주변에. 나도 잘못이 없고 나의 상황도 잘못이 없고 나의 한 행위에도 부족함이 없어. 근데 내 인생이 만족되는 건 하나도 없어. 그럼 뭐야? 사회가 썩은 거고 쟤네들이 잘못한 거고 교회에서도 뭐 그 교인들, 이 교회 이런 게 문제고 목사님이 이런 게 문제고 이장은 이게 문제고 뭐 내가 교회에서 인정을 못 받아. 인정할 만한 걸 보여주지 못했어. 그런데 아, 교회에서 사람을 차별을 하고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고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또 이제 뭐 그런 거 돈으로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나는 돈이 없어서 저분은 돈이 많은데 근데 이상하게 돈 많은 사람들이 확실히 유능한 면이 많고 또 어떤 목사님이 같이 일할 때 훨씬 더 퍼포먼스라든가 심지어 그 충성되고 어떤 교회의 어떤 인격적인 것도 돈 많은 분들이 전반적으로 더 좋거든. 그러면은 돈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충성되지 못하고 일도 못하고 협조적이지 않고 맨날 불만만 있어서 내가 교회에서 쓰임 못 받는 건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 교회는 돈으로 잠깐 사람 차별해. 예전 교회에서 그런 말 많이 들었거든. 네, 그래가지고 결국은 옛날 그 야고보 그 내 들은 말 중에 어떤 자매가 우리 교회에서 야고보 교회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야고보 교회라는 건 없어. 야고보서에서 교회들에게 쓴 거지. 야고보 교회라는 건 없어. 근데 야고보에서 이제 돈으로 사람을 이렇게 너는 뭐 내 발등상에 앉든지 말든지 알아. 뭐 그거를 이제 전에 교회에서 또 막 어떤 청년들이 분노해가지고 나한테 와서 이제 막 얘기를 해서 나한테 영혼까지 털리고 이제 갔는데 뭐 그러니까 돈으로 하고 그 내가 깜짝 놀라서 부목사님한테 가서 물어봤어. 아니 애들이 이런 말을 하던데 어떻게 된 거냐. 저는 실상을 모르고 그러니까는 그 부분에 깜짝 놀라면서 얼마 전에 교회 온 지 얼마 안 된 분이 조장인가 구역장이 됐대. 근데 그분이 부유하대. 근데 그래서 그분을 시킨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분이 다른 그 이미 전에 교회에서 굉장히 중책을 맡아왔고 경험이 많고 또 우리 교회에 적응하는 기간이 지났고 보여준 모습이 이제 충성돼서 시켰다라는 거지. 그치만 그때 장년부부터 그 청년부까지 우리 목사님이 돈 많은 사람 위주로 세운다라는 어떤 이제 그런 그 얘기가 많았는데 그 이면에는 내가 못 세운 거에 대한 해석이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 부족하고 능력과 부족한 생각보다 그냥 그렇게 돈으로 해석을 한 거죠. 그러면 그 사람한테 가서 야, 네가 한 거는 돈 때문이 아니라 네가 부족해서 그런 거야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그때 충격을 받겠죠. 근데 그게 내가 돈 때문에 교회에서 무시받는다는 그 왜곡보다는 하나님께 나가는 데는 도움이 돼요.
그리고 부족한 건 사실이고 그 부족함은 극복할 수 있는 부족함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교회는 그거를 본질적인 가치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랑 심방 다니면은 되게 어려운 순간이 많은데 목사님이 가서 팩트를 날리는 거야. 그럼 옆에 있는 나는 뭐 그런 경우가 뭐 여러분들도 한두 번씩 당해봤죠. 목사님이 심방 와서 나한테도 얘기하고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도 얘기하고 우리도 다 한두 번씩 당해봤잖아요. 그럴 때 뭐 어떤 분은 극렬하게 그래서 저항했던 분들은 교회를 떠나가게 되고, 그리고 그거를 겸손하게 그래도 힘들지만 울면서 감당하고 왜곡을 부수면서 나갔던 분들이 남아있게 된 거죠. 그래서 시선교회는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는 본질적인 가치 중에 하나가 거짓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곡이나 착각이나 또 여러 가지 오해 그런 것들을 하나님은 이 교회에서 허용하지 않으신다. 아까 말했듯이 우리나라의 큰 교회들은 그런 걸 많이 허용하고 적당히 이용하죠. 어떻게 보면은 내가 가지는 왜곡과 착각을 적당히 인정해주고 그것을 합리화시켜주는 게 요즘 말하는 힐링 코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이 가진 왜곡을 괜찮아, 네 잘못 아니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뭐 하나님 우리 사랑하시죠. 예. 근데 거기서 그 사랑한다는 그건 틀린 거야. 그런 게 이제 힐링 코드죠. 예전에 그 굿 윌 헌팅이라는 영화에서 로빈 윌리엄스가 맷 데이먼에게 네 잘못 아니다 몇 번 얘기할까 막 맷 데이먼이 울고 막 그러면서 변화되는데 맷 데이먼 잘못이 맞죠. 거기 영화 초반 보면 막 아버지가 시비 걸고 막 거기서 쳐맞은 애는 걔 뭐 잘못한 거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맷 데이먼 잘못을 많이 했어. 근데 그 시작은 너로부터 된 건 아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 속에서 맷 데이먼이 악을 선택한 것도 맞지. 그렇게 불황아가 되고 그렇게 안 될 수 있는 선택의 기로도 있었지만 본인이 맞지. 사람들이 원하는 건 로빈 윌리엄스의 네 잘못 아니다고 부둥켜 안고 울고 그래 제 잘못이야 이렇게 하는 거를 좋아하고 요즘 그런 거 교회 트렌드긴 하지만 다른 데는 몰라도 제가 다른 데 얘기는 몰라도 우리 교회에 하나님 원하는 건 그런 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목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거짓이 하나님 앞에서 벗겨지고 아까 말한 하나님은 진리 그 자체이고 하나님에겐 거짓이 하나도 없고 반대로 귀신은 거짓 그 자체, 본질적인 거짓이고 거짓으로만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거짓은 하나님께 나갈 수 없고 내가 거짓된 프레임 속에 갇혀 있으면 그거는 좀 정확히 얘기하면 귀신 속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귀신 속에 갇혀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나갈 수는 없어요. 그리고 공동체는 귀신 속에 갇혀 있는 사람의 그 껍질을 부숴주는 게 공동체 역할이에요. 그게 공동체 핵심 역할이에요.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출혈을 감내해야 돼요. 그런데 저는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아쉬웠던 게 나는 예수님처럼 못한 거죠. 저도 수많은 팩폭을 날리고 많은 사람들의 저항을 이렇게 이런 거 같고, 뭐 교회 나가서 준성 오빠 때문에 얼마나 상처받는지 몰라요. 뭐 이런 얘기 뭐 수없이 많이 듣고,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은 그 내가 모여가는 게 되게 마음이 아파요. 내가 진짜 잘못했나? 그리고 본질로 나는 뭘 잘났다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나. 그래가지고 그런 거 상황을 겪을 때 대부분 마을 이장을 가르칠 때 하는 방법론이 애매 돌려 얘기하는 거야. 이거를 직접적으로 탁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막 복잡하게 돌려서 뭔가 이렇게 좀 그러니까 그 얘기를 전달을 하는데 다이렉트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비유랑 뭐 이렇게 막 해가지고 좀 내가 빠져나갈 수 있게 얘기하는 건데, 오늘날 제 결론, 아까 30년 동안 영혼을 가이드한 결론은 소용없다. 돌려 얘기하는 건 소용없다. 직접 가야 한다. 그리고 상황이 녹록치 않으니까 나도. 그러니까 얘기를 했죠. 받아들였죠. 그럼 받아들이면은 왜곡이 거쳐지고 진리가 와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임재 속에 들어가야 극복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죽던지 하나님 임재에 들어가 양자 택일에 기도했을 때는 다른 룸이 없으니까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그 상황에서도 대부분 선택하지 못해 왔죠. 저도. 아까 아는 <laughs> 목사님 거기서도 애매하게 아까 마지막 그 큰아들과 얘기했을 때도 직접적으로 네 잘못이야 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냥 애매하게 얘기했다가 직접 얘기한 것만큼 저항을 받고 <laughs> 어차피 같은 저항을 받을 거 그냥 얘기라도 시원하게 할 걸, 그죠? 그래서 저도 그런 실패를 바탕으로 아, 몸살일 필요 없구나. 하지만은 쉽지 않습니다. 목사님도 항상 그 어떤 기로에, 그래서 심방을 가거나 하실 때 목사님이 그분을 향한 어떤 왜곡을 깨는 말씀을 하실 때 제가 수원에서 이제 차에 모시고 이렇게 집까지 갈 때 한마디도 안 해요. 목사님. 계속 생각하느라고. 그리고 말을 못 붙이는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나는 이제 대충 그래, 아, 나도 오늘 곤란한 상황에 처해지겠구나. 그런 이제 그러니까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그게 말을 하는 사람도 왜곡을 정면으로 하는 사람도 자기를 넘어서서 완전 자기 포기의 어떤 단계. 그리고 목사님은 성도 한 명에게 떠나가는 게 너무 큰 어려움이고 고통인데 그거를 각오할 때 이 말 듣고 그런 사례도 있고 우리 교회에 그런 사례들도 여러 번 있었고 사실은 사실 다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런다 할지라도 그거를 각오할 때 이 영혼을 위해서 사랑이 아니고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공동체는 사랑을 바탕으로 하고 그 사랑의 공동체의 구현은 그 사람을 왜곡하고 있는 거짓으로부터 그 사람을 꺼내주는 거예요.
그게 사실 본질적인 사랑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경을 뭐를 알리고 뭐 연대기를 알리고 뭐 주석에 나오는 뭐 언어의 뜻 그런 거는 많이 나와요. 요즘은 인터넷에 오픈된 주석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본인 의지가 있으면 다 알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걸 얘기하는 건 말하는 사람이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내가 볼 때 그 이상의 그것도 없어. 본인의 의지가 없는 건 소용없어요. 의지랑 상관없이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건 왜곡을 넘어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시선교인들은 우리가 인원이 적기 때문에 나중에 교회가 더 커지거나 하면 여러분 모두가 리더가 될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리더가 되려면은 그런 타인의 왜곡을 직접 목도하고 부딪힐 수 있을 때 리더가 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나에게 있는 왜곡을 먼저 넘어설 수 있을 때, 나의 왜곡을 인정하고 넘어설 수 있을 때 타인을 향한 왜곡과 싸울 수 있는 거지, 내가 왜곡에 갇혀 있으면서 타인의 왜곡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자체가 무슨 거고, 내가 왜곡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나에게 임재하지 않는데 무슨 남에게 얘기를 해요. 그죠? 내가 왜곡 속에 있는 건 귀신 속에 있는 거지 하나님 임재 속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 임재 속에 있지 않으면 그냥 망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 여기 모니터 스피커가 색깔이 검은색이에요. 근데 나는 검은색에 대한 엄청 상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그래서 난 이걸 검은색으로 부르지 않는 거야. 이건 파란색이야. 난 그게 파랗다고 보는 거지. 여기 파란 빛이 하나 들어오니까 LED 불 파란 거 들어오거든. 이건 파란색이야 라고 내가 주장을 하고, 다음부터 아, 저 파란색 스피커 좀 가져와요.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나는 이 검은색을 파란색이라고 부르는 거야. 왜냐면은 검은색에 대한 상처가 너무 크거든. 어? 그럼 나는 어떤 사람이 돼요? 색을 구별할 수 없는 사람이 돼요. 나에게는 색깔 체계는 다 무너진 거야. 검은색을 파란색으로 왜곡하는 순간 나에 대한 칼라에 대한 모든 체계는 무너져 버린 거야. 파란색을 보고 검은색이라고, 검은색을 보고 파란색이라고 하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 직업이 디자이너야. 장군님이랑 디자인을 같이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겠냐고. 색깔을 구별 못하는 사람이. 장군님이 이 아파트는 저 파란 톤, 블루톤이 어떨까? 이 사람이 시커먼 색깔 칠해가지고 온 거야. 팀장님, 제가 파란 톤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럼 뭐 장군님 어떻게 해요? 인격적이시니까는 잘 말하겠죠. 저 같으면 너 꺼져 그러겠죠. <laughs> 그런 사람 디자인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색깔은 구별 못해도 뭐 어떻게 보면 할 수 있죠. 근데 그것이 인간 사회, 경제, 교회 신앙에 대한 영역에 대한 것이 왜곡이 되면 그 사람은 정상인이 아니에요. 네. 정상적인 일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뭐 돈을 띄어먹은 사람은 정상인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볼 때. 다 정상인이 아니야. 돈에 대한 개념이 없어. 어? 100억? 야, 그깟 100억 얼마나 한다고? 어? 야, 내가 나한테 1,000만 원만 줘봐. 내가 100억 한 달에 물려올게. 그렇게 진짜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놀라운 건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해, 그 사람은. 큰일 날 사람이야. 1,000만 원 줘도 한 달 만에 100억 불려오는 사람한테는 1,000원도 주면 안 돼요. 네. 그죠? 근데 그런 사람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왜곡은 방치하면 안 돼요. 근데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의 왜곡을 방치하지 않았고 명확하게 그 왜곡을 깨트리시죠. 그리고 팩트를 인식시키는데 예수님이 우리와 다른 점은 거기서 저항감 없이 그걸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게 되게 부럽지만 나도 예수님처럼 그러면 좋겠는데 저는 아직 그렇게 안 돼요. 네. 저항을 최대한 저항 없는 방법을 찾으려고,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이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아이덴티티가 확고히 설 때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걸 받을 수 있다라는 또 성경 해석을 하고 설교를 준비할 때 그런 계시를 받았어도 내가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되는 상황에서 여기서 심지어 바리새인과 헤롯 당조차 놀랍게 여길 정도로 <laughs> 나 유라님이 너무 미워라는 말을 안 듣고 할 수 있는가? 있을까? 모르겠다. <laughs> 하지만 좀 달라져야겠다. 옛날처럼 예전에 저랑을 아, 야 그냥 가이사의 가이사 바쳐 어쩔 거야 네가 이렇게 이게 그러지는 않고 뭔가 하나님에서 하나님의 것이라는 버퍼 영역을 좀 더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능력이 되든 안 되든. 그거는 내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고 하나님께서 맞게 말을 하는 역할을 유지할 때 하나님이 긍휼히 보셔서 너 사고 그러면 안 된다 그러고 지혜를 조금씩 주시겠죠. <laughs> 조금씩 build up 되죠. 그날이 올 때까지는 여전히 그 많은 저항과 부담을 감내해야 되죠. 여러분들도 리더가 되고 성경을 가르치는 위치가 우리 만홍님, 마태님이 이제 얼마 전에 그런 역할을 또 맡고 중고등부는 더 그게 크지. 근데 만홍님의 방법론이 이거야. 야, 이렇게 윤서 말이 하면 이렇게 해야가 아니라, 야, 나도 뭐 니네가 별 차이 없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해보자. <laughs> 나나 니네나 뭐 그게 그거지만은 나도 안 되고 니네가 안 되지만 우리 함께 이걸 헤쳐가자. 그렇게 애들이 받아들이더라고. 윤서가 아빠는 혼자 이렇게 응? 넌 이렇게 해! 라고 얘기를 하는데 만홍 삼촌은 야, 나는 비록 안 돼, 나도 안 되고 뭐 나도 솔직히 뭐 니네보다 안 거 없어. 근데 그래도 이게 하나님 뜻이라고 하니 우리 함께 이 어려움을 극복하지 않으 우리 함께 넘어서자 얘들아. 그러니까 애들이 오 그러고 받아들여. 그래서 근데 나한테는 안 맞는 방법인 것 같아. 근데 어쨌든 그 만홍은 뭔가 방법론이 있구나. 그래서 만홍은 가이사의 것을 가이사에게 바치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둘이 그 제가 볼 때 청소년 마을 한 다음에 엄청 좋아졌어. 특히 현이는. 현이는 뭔가 다른 세 사람이 됐어요. 그럴 수 있었던 거는 어떤 그 만홍님의 어떤 그런 방법론이 굉장히 그래도 통했다. 굉장히 그 하나님의 은혜다. 또 교회의 은혜기도 하고. 자, 결론 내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이 확고히 선다면 우리는 왜곡을 포기할 수 있고, 또 반대로 우리가 왜곡을 포기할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이 확고히 서 나갈 것입니다. 이게 이론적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돼서 왜곡이 풀린다라고 얘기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실질적으로는 톱니바퀴 맞물리듯이 내가 작은 부분에서 왜곡을 극복할 때 하나님의 임재에 조금 더 다가서고, 그러면 또 왜곡을 극복할 수 있고, 또 가르치는 사람 또한 한 번에 팩트 폭력을 날려서 부담을 지을 필요도 있지만 어쩔 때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방법들로 나갈 필요도 있죠. 하지만은 결론적으로 우리의 왜곡은 다 극복돼야 합니다. 당장의 아픔과 부담을 거절해서 우리 속에 있는 왜곡과 어떤 착각을 속에서 우리가 힐링, 소위 말하는 힐링, 괜찮아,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네 잘못 아니야 라는 그 속에 있다면 우리는 계속 하나님과 멀어진 어떤 그 어둠의 세력 속에서 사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오늘 명백하게 바리새인과 헤롯 당의 왜곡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존감과 본질을 회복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악의로 공격하려던 바리새인과 헤롯 당에 대한 예수님의 순수한 선의였죠. 그리고 그것은 유대 백성들을 향한 예수님의 선의였죠. 어떻게 보면 이 왜곡을 넘어설 수 있는 공동체, 또 이장, 형제 자매의 가장 본질은 그 대상을 향한 완전한 선의가 섰을 때, 순수하고 완전한 선의가 섰을 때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고, 예수님이 그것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다른 교회도 그래야 하지만 우리 시선교회는 우리 교회의 본질적인 가치 중 하나는 왜곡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가는 길을 선택하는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것입니다. 그거를 거절하고 본인의 왜곡을 정당함을 인정해주는 교회를 원한다면 그것이 뭐 잘못이다 아니다를 제가 얘기할 수는 없지만 시선교회 가는 길과는 다르다. 우리가 한 공동체로서 하나님께 나간다면 우리의 왜곡 혹은 타인의 왜곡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그 왜곡의 실질적인 모습을 받아들이고 진실과 진리의 모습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나를 넘어선 공동체 전체가 진리와 진실됨 속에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 기도를 할 때도 가장 핵심은 진실됨이죠. 우리가 기도를 못했다고 해서 절대 뭐라고 하지 않아요. 많은 분이 기도하고 아, 저 기도할 때 딴 생각만 했어요. 졸았어요. 얘기하지만 괜찮아요. 근데 기도를 만든다. 거기서 자기가 뭔가 어떤 인정받기 위해서 그 만든 기도를 했을 때는 그 기도를 지도하는 분이 사실은 굉장한 저항감을 표시하죠. 뭐 노골적으로 얘기를 잘 하지는 않지만 그거 되게 보여요.
기도를 만든 기도예요. 그게 딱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기도를 만들던 분들도 지금은 다 나가서 지금 그거 어렵지는 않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왜곡과 어떤 왜곡을 넘어서는 첫 그 톱니바퀴는 기도할 때만이라도 왜곡을 넘어서고 진실을 받아들이고, 심지어 내 기도가 안 되고 기도를 못했으면 기도가 안 되고 못한 그 모습 그대로 마을 이장에게 기도가 안 된 부분을 얘기하는 게 시작이에요, 기도에. 근데 기도를 잘하던 분이 못하게 될 때 그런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럼 그것도 그걸 인정해서 기도 안 됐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얘기하는 게 모든 기도와의 시작인데, 그런 하나의 은혜를 주고, 우리가 조용히 좀 이따가 기도할 때 불 끄고 기도할 땐 기도를 못했어도 그 나갈 때 마을 이장에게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나가면 그때 기도가 돼서 나누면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그때 발견되는 일도 많아요. 물론 기도할 때 기도하는 게 더 좋죠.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근데 기도를 만들면 안 되고, 또 그 내 왜곡, 기도 속에서 왜곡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결국 우리가 아까 제가 고민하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왜곡을 벗어날 수 있을까? 우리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첫 번째 그 톱니바퀴는 우리 만나기도 때 진실되게 기도하고 기도가 끝났을 때 진실되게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에 대해서 마을 이장이 하는 진실된 말을 진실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기도부터 나아가면은 결국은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유대인들이 왜곡을 넘어서서 진실되게 나갔던 것처럼, 이 다음 본문에 이제 바리새인들이, 일부 바리새인이 정의가 아닌 정말 공검함과 호의를 가지고 어느 기능이 가장 큽니까? 분위기가 사뭇 달라지고 되게 훈훈하게 바리새인과 내가 흘러가는데, 그 훈훈함 또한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정면으로 왜곡에 대해서, 또 사두개인들은 오해 코드인데 굳이 오늘 제가 많이 크게 하진 않았지만, 오해는 간단하게 말하면 남들에 대해서 내 마음대로 생각하는 게 오해예요. 왜냐면 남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생각하고 싶지 않으니까. 부부간에 많이 있죠. 근데 왜곡이든 오해든 그게 많이 섞여 있고 착각이랑 그런 모든 것들을 극복할 때 하나님께 나갈 수 있고, 우리 인간관계도 본질적으로 해결이 돼요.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관계도 얼마나 많은 왜곡과 오해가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특히 우리는 이제 부부관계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런 부분도 왜곡에 대해서는 우리는 기도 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왜곡을 넘어서기를 간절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계시된 말씀 마음과 영혼에 새기며 삶 가운데 열매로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착각과 왜곡과 오해를 걷어내 주시고 오직 진리 되신 주의 뜻을 보게 하시고 삶 가운데 성령의 임재가 끊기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의 성도들의 고백과 헌신을 받아주시고 우리가 기도드릴 때 마음과 양심에 거치는 것이 없게 하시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